예, 크리스예요. 오늘도 골프 얘기 해볼게요. 오늘은 파크 골프 얘기고 정말 미스테리합니다. 요즘 사실 한번 제가 한번 다루려고 했는데 파크 골프장이 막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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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자고 일어나면 하나씩 생겨요. 정말로 인프라가 많아지고 있고. 그런데 저는 사실 충남 사람이거든요. 돌 굴러가요. 오, 빨리 얘기야. 예, 이런 충청도 사람인데 저희의 충청도에 이제 금산이라는 인삼의 고장이 있죠. 인삼의 고장이 있는데 여기다 파크 골프장을 만들었어요. 근데 이제 요새 많이 만들어서 뭐 골-, 파크 골프장 만드는 게 뉴스가 되지도 않을 지경인데 이게 좀 미스테리해요. 그래서 지금 금산군의 봉황천 둔치, 봉황천이라는 데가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 보여드릴게요. 여기다가 파크 골프장을 만들었어요. 여기 좀 이상하죠? 왜 이상할까요? 합수머리예요. 물이 합쳐지는데요. 무슨 얘기냐? 무조건 침수돼요. 여기는. 여기 원래 십팔 홀이 있었는데 삼십육 홀을 더 줬어요. 돈 얼마 들었는지 알아요? 이십일억 들어갔어요. 국비로 육억인가 들어가고 군비로 십오억인가 들어갔어요. 근데 여기는 제가 고향이 여기도 하지만 여기는 그냥 무조건 침수되는데요. 이렇게 생긴 데가 침수가 안 될 수가 없는데 이 사람들이 정말 재밌는 걸 한 유월 말에 파크골프장이 준공이 됐어요. 금산군이 십육억 썼고 문화체육부도 육억을 보태서 이십일억을 써가지고 유월 말에 파크골프장이 준공을 했고 구월에 개장을 할 계획이었어요. 그렇지만 며칠 안 되죠. 칠월 십일일 내린 집중호우에 골프장 면적 팔십 퍼센트가 토사에 덮여 못 쓰게 됐다. 이게 무슨 개, 개그 콘서트 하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정말로. 네, 팔십 퍼센트가 토사에 덮여 못 쓰게 됐고 나머지 시설물은, 이게 제가 뉴스 읽어드리는 거예요. 제가 하는 얘기 아니에요. 나머지 시설물은 물에 떠내려갔다. <laughs> 개장식도 하기 전 준공 열흘 만에 이십일억 팔천육백만 원은 이렇게 떠내려갔다. 이렇게 떠내려갔어요. 자, 재밌죠? 근데 이게 나는 궁금한 게, 자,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들이 생각해 봤을 때 이게 우리 금산군 공무원들이 이거 몰랐을까요? 이거 떠내려갈 줄 몰랐을까? 내가 보기엔 만 프로 알았거든요. 높은 확률로 안 게 아니라 만 프로 알았어요. 이건 거기 사는 사람은 이거 떠내려가는 건 그냥 기본 베이스의 일인 건데, 그래서 막 사람들이 하지 말라고 이거 침수된다고. 근데 강행을 했대. 강행을 한 이유가 뭐냐면 금산군 파크골프협회에서 원했대요. 근데 금산군 파크골프협회가 몇 명인지 알아요? 삼백 명이에요.
삼백 명이 원해가지고 이십일억을 들여서 공사를 해가지고 열흘 만에 싹 날려 먹었어. 깔끔하게. 그리고 이게 기-, 지금 기존 자료들이 많아요. 옛날에 침수됐던 사진들이 너무, 너무 많은데 왜 이런 짓을 했을까? 미스테리하죠. 높은 확률로 보건대 이거는 뭔가가 있어. 지금 파크골프가 자꾸 생기고 군에서 뭐 지자체에서 이걸 하는 이유가, 예, 금산군에 따르면 금, 금산군 파크골프협회 회원은 모두 삼백 명 정도다. 기자가 물어봤대요. 이번 장마에 침수가 되면 어떻게 할 생각이었느냐. 관계자는 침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둔치 앞 봉황천 준설공사도 함께 벌였다. 이게 뭐냐면은 내가 자, 여기 가, 강이라고 칠게요. 강이라고 치고 요만큼이 땅이 있어. 여기 다 강이에요. 요만큼이 땅이 있어. 여기다가 짓는 거야, 파크 골프장을. 자, 여기 물 흐르죠. 여기 물 흐르죠. 근데 파크 골프장 지금 이게 면적이 더 넓어지지. 여기 강폭은 더 좁아들지. 이 아이크 한 자리야? 이거 비싼 공부 해가지고 지금 공무원 됐잖아요. 금산군 공무원 되셨잖아요. 이걸 모른다고? 이게 침수가 안 될 거라고 생각했다고? 여기 합수되는데? 그 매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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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이 다 들어왔는데? 그래도 안 될 거다? 그렇지만 할 거야? 왜? 금산군 파크골프협회 삼백 명이 하라고 하니까, 야, 씨, 축구장 만들려고 하면 죽을 뻔했네. <laughs> 예, 이건 뭔가 있다. 지금 파크 골프장 건설이 많이 되고 있는 건 너무나 좋은 일이지만 이거는 뭔가가 있다. 뭔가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다 알 수 있는 무언가가 있겠지만 왜 이렇게 강행을 했을까라는 거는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있다. 정치적으로 할 얘기도 없는데 이게 이상한 거예요. 왜, 왜 이렇게 했을까는 이해가 안 돼, 나는. 이런 게 좀 많을 거. 그럼 예를 들어 볼게. 내가 예를 들어서 이십일억을 들여서 여기 범람을 한다 이거예요. 여기다 호텔을 줘. 범람을 하지만 난 질 거야. 야, 난 질 거야. 아, 멋지게. 어, 이십일억 갖고 와. 지어. 와가지고 대표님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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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흘 안에 무조건 이거 침수. 야, 지어. 이렇게 하겠냐고요. 자기 돈이면 이렇게 하겠냐고. 이십일억 아니고 이억, 이억 천만 원이라고 해봐요. 아니야, 이천백만 원이라고 해봐. 할 거야? 안 할 거잖아요. 근데 왜 했냐고. 질문의 해답이 있어. 왜 했을까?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댓글을 좀 기대해 볼게요. 이거는 사실 이제 결과치가 나온 거가 아니어서 제가 뭐라고 얘기는 못 하겠지만 이거에 대한 이제 형사소송과 구상권 청구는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데 그럼 우리 공, 우리 공부 많이 한 공무원들이 이거 형사소송과 구상권 청구 안 들어올 거 알고 했을까? 안 들어오리라고?
침수도 안 되고 이런 거 안 들어올 거다라고 생각하고 했을까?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거를 감안하고서도 이 공사를 강행할 이유가 무엇일까? 이것도 질문에 대답이 있어. 자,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세요. <laughs> 자, 파크 골프장이 많이 생기면 너무 좋은 일이지만 좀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랑, 파크 골프장 확산과 이렇게 이제 물가 주변에, 저도 이제 물가에 있다 보니까 이거 너무 잘 알아요. 지금 여기서도 얼마나 홍수 통제를 많이 하는데, 자, 그러니까 어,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댓글 한번 기대해 보겠고, 어, 우리 공무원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. 우리 다 우리 세금이잖아. 다 우리 세금. 근데 너무 빈약하잖아. 삼백 명의 파크골프 협회 회원이 원해서 이십일억을 드릴 정도로 금산군이 그렇게 부자야? 아닌 것 같은데. 예.